자, 봅시다. 일단 여기까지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알아야 될 것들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인데 뭐 이 정도는 다 쉬워서 여러분 알지만 제가 또 하나 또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뭘 얘기를 해드릴 거냐면 봐봐. 자, 우리가 삼각형이 있어요. 여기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여기 A, B, C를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A, B, C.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 중에 이거 중학교 때 3학년 때도 배우지 않냐 이거? 2분의 1 AB 사인 세타 배웠던 거 기억이 나요? 2분의 1 AB 사인, 그치? 세타 기억이 나? 이거? 대신 이때 이 세타는 바로 무슨 각이 돼야 됩니까? 이거? 끼인 각이 돼야 되죠. 이 끼인 각이. 이거 왜 그래요 근데? 간단해요. 모든 거의 시작은, 넓이의 모든 거의 시작은 90도입니다. 그러면 90도다 보니까 수선의 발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럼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린다고 쳐. 밑변을 A라고 취급했을 때, 밑변을 A라고 취급했을 때 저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은 여기 있는 높이가, 맞아? 여기가 B고 여기 각을 주인공으로 하기 때문에 끼고 돌면 코사인이겠지만 안 끼고 도니까 사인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가 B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된다. 자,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요. 이게 심지어 얘가 삼각형일 때는 당연한 거고요. 얘가 삼각형일 때는 당연한 거고, 이렇게 얘가 삼각형일 때는 당연한 거고, 얘가 무슨 삼각형이어도 둔각 삼각형이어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자, 결국은 높이라는 건 밑변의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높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 지금 보시면 보여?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잠깐 보시면 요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여기가 지금 B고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그럼 여기는 사인 B 기준으로 해서 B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어차피 얘가 뭐랑 똑같아서 B 사인 세타랑 똑같기 때문에 네, 결국은 공식이 똑같다 이거죠. 그래서 얘가 삼각형이 되든 둔각 삼각형이 되든 직각 삼각형은 어차피 사인 90도가 1이기 때문에 상관없이 늘 성립하는 거다. 여기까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헤론의 공식이 있어요. 근데 이 헤론의 공식이 여러분 한번 뭐 배우신 분들은 다 어렸을 때 했을 거야. 뭐냐면 이 세 변의 길이가 있죠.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있어서 여기를 A, B, 여기를 뭐라고 했을 때 C라고 했을 때, 맞아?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했죠. 2K라고 해서 2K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치? 그때 넓이 S는 루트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치? 그래서 여기서 K에서 K 곱하기 K 마이너스 A 곱하기 K 마이너스 B 곱하기 K 마이너스 C다 했던 이 헤론의 공식이 기억납니까? 자, 지금부터 이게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왜 알아야 되는 거냐면요. 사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여기가 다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봐봐. 자, 이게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자고. 자, 여기 있는 이 각을 세타라고 우리 한번 해볼까? 여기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머릿속에 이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봐봐. 뭘 해야 돼? 이 삼각형의 넓이 S는 뭐랑 마찬가지죠? 2분의 1에 AB 뭐랑 똑같아? 사인 세타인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맞아? 근데 내가 이 사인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요 세타 이 각을 구하고 되는데 지금 어떤 상황인 거지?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죠. A, B, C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다고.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는데 각을 구하고 싶어. 무슨 생각이 떠오르죠? 코사인 법칙이 떠올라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먼저 이 생각을 합니다. 코사인 세타는 뭐랑 똑같다? 자, 2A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이에요. 이렇게 해준다고. 여기까지 인정? 괜찮지 나름? 여기까지 콜? 자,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사인으로 나와 있단 말이지. 여기는 코사인인데. 그래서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사인 세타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죠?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겠죠? 그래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여기를 이거를 제곱해 주는 거야. 아이, 졸라 힘든데요, 선생님? 네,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요걸 제곱한다고 치면은 4a제곱 b제곱 이렇게 나와 주시고요. 여기에 뭐가 와주면 되는 겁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이 이렇게 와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뭐 해주냐면 넣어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콜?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사인 세타 대신에 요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모를. 그럼 내가 원하는 넓이는요. 자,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AB가 안으로 들어갈 거야. 어디 안으로 들어갈 거야? 루트 안으로 들어갈 거야. 다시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루트 안으로 들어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지? 제곱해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2까지 같이 들어간다. 2까지 같이 들어갈 거야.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 들어가. 자, 들어가자. 루트 들어가서 얼마가 되냐면 4분의 a제곱 b제곱이 되고 거기에다가 자, 사인 세타가 이거였으니까 얘를 해주는데 통분을 해줄 거예요. 자, 통분을 해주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4a제곱 b제곱 해주고 여기에 4a제곱 2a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이렇게 해줄 거라는 얘기지, 내 말은. 여기까지 맞아? 괜찮아? 됐죠? 자, 이거 통분한 거예요. 통분. 이거 통분한 거야. 통분. 이거 통분해서 이렇게 써준 거야. 써주는데 위에를 제곱 빼기 제곱으로 일부러 써준 거라고. 여기까지 콜? 자, 그럼 여기서 이 a제곱 b제곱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지는 거 맞겠지? 결국 이제 분모는 얼마가 되고? 자, 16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고요? 16이 되는 거야. 16이 되고, 자, 이제 시작을 해보자. 여기 위에 제곱 빼기 제곱이다 보니까 어떻게 되지? 합차 공식을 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둘이 더한 거랑 이렇게 둘이 더한 거랑 곱하기 둘이 뭐 한 거? 뺀 거를 써주자고. 둘을 빼세요. 그래서 2ab 마이너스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c제곱 요 정도까지 다 할 수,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콜? 괜찮죠? 네, 나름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보여요? 또 어떻게 하냐면 봐봐. 여기가 요 부분이 완전 제곱이잖아. 뭐의 제곱이죠? A 플러스 B의 제곱인 거 맞지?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C제곱 빼는 거야. 또 제곱 빼기 제곱인 거 맞겠지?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나와? A 더하기 B 플러스 C랑 A 더하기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해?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C제곱 빼는 거니까 제곱 빼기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자, 여기 뒤에 보세요. 여기 뒤에. 여기 보이니 얘네? 얘네들은 마이너스로 묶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어. 그러면 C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A, 자, 마이너스 2ab니까 A 빼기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인정하니? 그래서 결국은 이 순서 바꾸고 뒤에 거 앞, 여기 뒤에 순서 마이너스 묶어가지고 순서 바꾼 거야. 교환 법칙 한 거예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결국 여기 어떻게 되냐면 자, A 빼기 B 더하기 C랑 그 다음에 자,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더하기 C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여기까지 맞니? 괜찮니? 자, 그렇게 해주고 어떻게 하냐? 자, 여기 있는 16을 2씩 해주는 거야. 2씩. 16이었잖아. 2씩 해줘. 됐어? 그리고 나서 여기다 루트가 이렇게 있는데 요게 그래서 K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겠죠? K 빼기 C가 되겠죠. 맞지? 저기 2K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랬잖아. 여기 2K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K 빼기 B가 되는 거고 마지막 얘는 뭐가 되는 거야? K 빼기 A가 되는 거야. 이게 바로 그래서 헤론의 공식이 유도가 된 건데요. 자, 사실 이거는요.
자, 결국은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외워서 풀 사람은 그냥 외워서 풀라는 거고요. 맞지? 만약에 세 변의 길이가 나왔을 때, 세 변의 길이가 나왔을 때, 맞아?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지금 내가 한 과정 그대로 만약에 사실 이 문제는 지금 문자니까 여러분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거지, 여기가 막 숫자로 3, 5, 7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냥 내가 방금 풀었던 거 무슨 법칙 구해서 코사인 법칙해서 세타 값 구해서 그걸 뭐로 바꾸셔서 사인으로 바꾸셔서 계산하시면 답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했니? 서술형에서 만약에 학교에서 헤론의 법칙은 쓰지 마세요 하시면 제가 말한 방금 이 했던 그 과정을 그대로 밟으시면 돼요. 코사인 세 변의 길이가 나왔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 써서 코사인 세타 구하시고 그걸 사인으로 바꾸신 다음에 2분의 1 AB 사인 세타 이용하시면 답이라고. 이해했어? 자, 그래서 그것까지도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다. 근데 뭐 객관식이라면 당연히 이걸 헤론의 공식을 쓰는 게 맞겠죠? 그치? 그 과정이 다 녹아져 있는 게 헤론의 공식인데 헤론의 공식 안 쓴다는 게 좀 바보 아닐까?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너네 잘 봐. 자, 세 변의 길이가 4랑 5랑 7이야. 그럼 이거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니? 라고 하면 어떻게 구하면 돼? 자, 어떻게 하라고? 셋 다 더해. 셋 다 더하면 얼마야? 2K가 세 개 다 더하면 얼마야 이거? 16인 거 맞죠? 그럼 K가 얼마죠? 8이라고. 그럼 답은 루트 8 곱하기 8 그대로 써주고 8에서 각각을 다 빼란 말이야. 8에서 4 빼면 4가 되고 8에서 5 빼면 3이 되고 8에서 7 빼면 1이 되니까 이게 답이야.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 쉽죠? 자, 내가 이거 증명을 보여준 이유는 하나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헤론의 공식을 배웠어도 까먹어요. 근데 증명 한번 하고 나면요, 이걸 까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과정이 되는 건데 2분의 1 붙이시면 안 됩니다. 그쵸? 많이 실수하는 게 2분의 1 붙이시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를 그래서 지금 한번 안 보고 해보세요. 이거는 한번 해볼만 합니다. 여러분 그냥 베끼지 마시고 너네가 그러니까 이 과정을 하면 진짜 도움이 많이 돼. 예? 왜냐하면 어차피 이 세 변의 길이 했을 때 지금 말한 것처럼 코사인 법칙 쓰고 사인 법칙 써서 풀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냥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증명 한번 해봄으로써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보지 마시고 한번 해보다가 막히시면 보세요. 아시겠죠? 맨 앞에다가 공간에다가 한번 지금 시작해보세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뭐 그렇다고 이걸 학기 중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어느 정도까지는 다 했을 거고, 자, 이거 잘 볼게요. 다시 앞에 잠깐 보시면 제가 몇 가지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고요. 이거 좀 보신 다음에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 사인 어떻게 보면 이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이거 있잖아요. 2분의 1 AB 사인 세타다 보니까요. 여러분 봐봐. 니네가 꼭 여기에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뭐에 얽매일 필요가 없냐면, 자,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만 사인, 뭐 코사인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뭐냐면 때로는 이 넓이 공식 안에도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사인이 들어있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잠깐 정리를 해보자면, 다시가 뭐라고요? 어차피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똑같기 때문에 한 둘 중에 하나만 구해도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잘 봐. 이제 우리가 사인과 코사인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 맞아? 최우선 순위는 아까 말한 정의야. 원하고 삼각형이 나왔으면 당연히 사인이겠지. 이런 생각들 당연히 맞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정의를 좀 생각해 주시고, 그치? 두 번째는 상황을 생각하라고요. 두 번째는 상황. 아까 말한 상황들, 두 변과 끼인가 혹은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왔을 때 이런 상황들을 생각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인과 코사인이 안 구해지는 문제들은 세 번째는 뭔 줄 알아요? 바로 넓이에요. 넓이를 통해서 사인과 코사인이 구해질 수도 있어요. 꼭 기억해. 다시 뭐를 통해서도 구할 수 있다고요? 넓이를 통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보실래요? 요거. 자, 요거 보시면 여러분 봐봐. 이게 중학교 때도 맨날 하고 고1 때도 많이 했지만 이렇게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원이 있어요. 이러면 뭐가 떠오르죠? 이러면 뭐가 떠올라? 이거 기억해야 돼. 2분의 1에 뭐가? R 곱하기 둘레의 길이가 삼각형의 뭐다? 넓이다. 기억나요? 안 나요? 나셔야 된다고. 왜냐면 이 접하는 이게 내리면 90도잖아. 너네 90도 하면은 기본적으로 높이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 봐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이 삼각형이 나오는 거고, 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이 삼각형이 나오는 거고요. 이 빨간 게 나오는 거고요. 마지막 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자, 요 초록색, 파란색 이 삼각형이 나오니까 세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이게 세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지? 전체 넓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지. 이 전체 넓이다를 하실 때 여기서 또 뭐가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야? 사인이 튀어나올 수도 있다고.
왜냐하면 여기서 어쨌든 내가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헤론의 공식을 통하든 뭐 어떻게든 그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구하든 간에 2분의 1 AB 사인 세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하니? 그래서 심지어 저 반지름이 알고 있어도 바로 사인 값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봐봐. 여기 오른쪽 밑에도 보시면 제가 내접 원을 그려놓고 여기 오른쪽 아래는 무슨 원을 그려놨습니까? 외접원을 그렸어요. 자, 무슨 생각이 듭니까? 얘도 나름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원이란 삼각형이 있잖아. 원이란 삼각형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무슨 법칙? 사인 법칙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한번 해보면 뭐가 되냐면 2분의 1 뭐가 돼요? 아, 사인 얼마가? 세타는, 사인 세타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2R분의, 맞아? 마주보고 있는 길이 A다. 이게 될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런데 또 뭐도 될 수 있냐면 두 변과 끼인각이 되기도 하죠. 물론 코사인 법칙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삼각형 넓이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써봐서 이 삼각형의 넓이 S는 뭐라고 할 수 있죠? 2분의 1 BC 곱하기 뭐야? 사인 세타. 오, 근데 사인 세타가 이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4R분의 뭐가 된다? 4R분의 ABC라는 이러한 하나의 공식으로서 풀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죠? 근데 뭐 굳이 이걸 암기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자 이 말이죠. 아시겠죠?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우리가 일단은 기본기가 두 변과 끼인각을 통해서 넓이 구하는 건데 여기 보면 여기 뭐예요 이거? 평행사변형이죠. 이 평행사변형은 당연히 삼각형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2분의 1 AB 사인 세타가 넓이긴 한데 그런 게 몇 개 있는 거야? 양쪽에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곱하기 2에서 결국 답이 AB 사인 세타가 답이에요. 맞지? 근데 여기 옆에 보세요. 여기 옆에 보시면 자, 왜 이걸 한 다음에 이걸 했을까를 잘 생각해봐. 자, 이번에는 어떤 사각형이 있는데 평행사변이 아닌 사각형, 여기 한 변의 길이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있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하자 이거야. 그리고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자 이거죠. 그랬을 때 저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저걸 배운 다음에 이걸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자, 평행사변형을 일부러 만드는 겁니다. 얘랑 평행한 요렇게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평행한 선을. 그다음에 이 보라색이랑 평행한 선을 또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뭐가 만들어지나요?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 그럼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 아니겠어요?
여기가 A면요, 여기도 A겠죠. 여기가 A. 여기가 B면 여기도 B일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이 초록색 전체의 이 초록색 평행사변 전체의 넓이는 AB 얼마니까? 사인 세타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근데 정확히 얘네 둘이 똑같고 얘네 둘이 똑같고 얘네 둘이 똑같고 얘네 둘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 정확히 뭐한 반인 내가 원하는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죠. 지금 이렇게 생긴 이놈은, 그렇죠? 잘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넓이는 이 넓이의 얼마면 돼? 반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 자, 대각선과 끼인각이 나왔을 때 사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다 정도까지는 암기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것도 외울 필요는 없어. 그냥 원리를 생각해봐. 당연히 평행사변형이 저렇게 되고 저러니까 당연히 저렇게 되겠죠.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네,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 개념적인 얘기는 다 해줬는데요. 자, 또 몇 가지의 문제를 조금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리 문제를 풀 건데요. 자, 요거 풀려고 하면 좀 잘 못해요. 그래서 네, 여러분이 뭐 앞에서부터 제가 다 풀지는 않을 거예요. 다 풀지는 않아도 자, 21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 21페이지 잠깐 볼게요. 자, 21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요. 자, 20번 하고 20번, 21번, 그 다음에 22번, 20번, 21, 22번을 잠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 21번, 22번. 시험에 자주 나와서 제가 풀어보라고 한 거예요. 좀 빨리 풀어보세요.
그 20, 제가 여기 써져 있는 거 쭉 푸시고요. 네, 다 푸신 분은 연습 문제를 쭉 푸시면 됩니다. 남은 시간 동안 좀 풀면서 제가 모르시는 분들은 좀 봐주면서 네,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앞에 제가 써놓은 문제를 네, 쭉 다 푸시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뒤에 연습 문제가 네, 43번부터거든요. 쭉 풀어보세요. 어디 갔지?